코로나십구는 세계 여행 숙박업계에 전에 없었던 위기를 가져왔지만 반대로 아이티 업계에는 디지털 전환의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전통 서비스업으로 불리며 아날로그식으로 운영되어 온 호텔 숙박업소들이 이른바 호텔 자산관리 시스템 피엠에스를 도입하면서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피엠에스란 예약과 체크인, 객실 배정, 요금 계산 등 호텔의 프론트 기능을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을 말하는데요. 숙박업계는 그동안 인건비 절감을 위해 pms 도입에 앞장서 왔는데 여행 경기가 살아나자 이제는 인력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피엠에스와 무인화 솔루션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솔루션 공급자들은 누구고 앞으로 누가 일 등이 될 것인지를 놓고 관심이 커지는데요. 한국에는 숙박 앱으로 유명한 야놀자가 이러한 기회를 일찌감치 포착하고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공격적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국내 칠 호 유니콘이기도 한 야놀자는 이 새로운 분야에서 유니콘의 열 배 가치를 지닌 데카콘이 된다는 포부를 품었습니다. 야놀자는 이천십구 년 시리즈 D 투자를 유치하면서 기업 가치 일조 원의 유니콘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불과 이 년 뒤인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본의 비전펀드로부터 기업 가치 약 구조 원을 인정받아 핀테크 기업 토스와 함께 유력한 예비 데카콘으로 거론됩니다. 야놀자는 현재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를 상장 주관사로 정하고 이천이십삼 년 미국 나스닥 증권시장에 상장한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미국 투자자들에게 인정받으려면 기존의 세 배 수준인 약 삼십조 원의 기업 가치를 증명한다고 해 회의적인 시각도 나오는데요. 한국 숙박앱 기업에게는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지만 세계를 무대로 하는 테크 기업에게는 가능한 일일 수 있습니다. 이미 야놀자는 한때 경쟁 숙박앱이었던 여기어때나 글로벌 숙박 플랫폼 에어비앤비 등은 경쟁 기업으로 보지도 않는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오라클과 같은 글로벌 테크 기업이야말로 야놀자의 진정한 라이벌이라고 하죠. 그런데 여러 숙박앱 가운데 하나였던 야놀자가 언제부터 이렇게 큰 물에서 놀게 된 걸까요? 야놀자의 역사를 간단히 되짚어보면 이소진 대표가 이천오 년 만든 모텔 예약 사이트가 시작입니다. 이 대표는 이천십 년 상거래의 중심이 스마트폰으로 이동하는 것을 포착, 이천십오 년 야놀자 앱을 출시하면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는 과거 직접 모텔 종업원으로 근무하기도 했고 이후 모텔 프랜차이즈 사업을 운영하기도 하고 야놀자에서는 보수적인 국내 숙박업계에 온라인 예약을 영업하면서 숙박업계에 엄청난 먹거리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아챘습니다. 온 세상이 디지털로 바뀌는 이십일 세기에도 숙박업계만큼은 아날로그로 남아있기를 고집하는 곳이었다는 겁니다. 그는 이런 패러다임이 바뀌는 것이 시간 문제라고 보고 누구보다 먼저 이 시장에 뛰어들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크고 작은 국내외 pms 업체를 인수하기 시작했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인도의 일 위 pms 이지테크노시스를 인수하면서 세계 이 위 pms 기업으로 떠올랐습니다. 이 대표의 생각이 선견지명으로 판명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에 따라 전 세계 숙박업계가 위기에 빠지면서 디지털 전환이라는 시대의 흐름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그때부터는 이 대표의 비전에 관심을 보이는 투자자들도 많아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드디어 쿠팡과 우버의 투자자인 비전펀드까지 합수했습니다. 비전펀드로부터 이조 원의 자금을 수혈받게 되면서 글로벌 일 위 숙박테크 기업이 된다는 이 대표의 비전에 날개가 달렸습니다. 이 대표는 이천이십일 년 테크 올인이라는 경영 방침을 세우고 아이티 인력 확보에 매달렸습니다. 그해 시월에는 야놀자 클라우드를 분사, 여기에 자신의 오른팔인 김종윤 부대표를 내려보내면서 클라우드 기반 pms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불과 일 년 만에 그동안의 개발 노력이 빛을 볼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야놀자 클라우드는 클라우드와 사물 인터넷 기술을 활용한 객실 관리 솔루션 와이플럭스 지알엠에스를 내놨습니다. 와이플럭스 지알엠에스 고객은 스마트폰과 객실에 비치된 인공지능 스피커로 객실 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에너지와 인건비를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야놀자에 따르면 세계 숙박시장은 삼천조 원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전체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호텔들은 이미 디지털화가 이루어졌지만 나머지 구십 퍼센트 숙박사업장은 여전히 팩스와 전화, 종이책 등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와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지역에서 디지털 전환의 여지가 많다고 하죠. 야놀자는 이 미개척 시장의 잠재 고객들에게 클라우드 기반의 피엠에스를 저렴한 구독 모델로 제공해 시장을 확보해가고 있습니다. 야놀자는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칠십여 개국 삼만 칠천 개 사업장에 피엠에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삼백삼십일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매출만 오백일억 원으로 올해만 이백 퍼센트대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앞서 언급한 신규 서비스에 힘입어 더 빠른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야놀자는 이미 국내 칠 호 유니콘으로까지 인정받았지만 테크 기업으로 변신해 이제는 데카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열여덟 개 유니콘 가운데서 첫 데카콘이 나올 수 있을까요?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이끄는 비전펀드는 쿠팡에 이어 야놀자로도 다시 한번 대박을 낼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세계 일 위 hospitality tech 기업이라는 이수진 대표의 꿈은 정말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야놀자의 도전을 지켜봐야 할 이유가 너무나도 많습니다.